그럼 어떻게 노래 같은 거 해볼 수 있어요?
형아 먼저. 형아 먼저. 네.
형아 먼저.
돌아버리겠네 진짜.
아, 어떡해. 귀엽다, 귀엽다.
아, 아. 나 목소리도 적어 키도 커서 완전 걸리버 존중심 너무 많고 너무 자고 싶어 웃어겨. No matter what changes my face, my height, my style, my life, my career.
저희가 쓴 것 같은데?
하지만 어려워. 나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거 찾게.
오, 목소리가.
랩 자기가 쓴 거예요?
이거 이거 어, 선생님 같이 쓰는 걸래요. 선생님 같이 쓰는 걸래요.
아, 솔직해, 솔직해, 솔직해. 유선호 군은 보컬이네요, 네. 포지션이.
아, 저 보컬이에요? 저 보컬이에요?
라고 써 있어요.
아, 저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
아, 그러면 들어봅시다, 노래.
자기도 네. 뭐가 준비했는지 모르는 거네.
아직 회사에서 포지셔닝을 안 해준 거야.
네.
잘해, 잘해라, 선우야.
그 아름다운 미소 내 두 눈에 담아둘 거야.
아이고, 발성.
담아야겠다, 야.
담아야겠다.
담아야겠어.
감사합니다.
귀여워.
큐브 엔터테인먼트 등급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라이 관리 D, 유선호 군 등급 F입니다.
아, 당연히 같이 갈 줄 알았죠. 아유, 어떻게 안 섭섭해요. 조금 조금 섭섭하죠. 조금 진짜 조금.
좋죠. 음. 우리 많이 부족해서 그래서 또 많이 배우고 싶어요.
그리고 저희는 아직 꿈을 꾸는 소년들이어가지고 괜찮아요. 잘할 수 있어요. 제가 금방 따라갈게요.